should maybe review what we've been talking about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나눴었는지 잠깐 어, 복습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And we've talked about how the fear of the Lord is the beginning of wisdom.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어떻게 지혜 근본인가를 얘기했습니다. So we see that faith is essential. 믿음이 어, 꼭 필요하죠. Faith in God. 하나님의 믿는 믿음입니다. But that this faith in God will lead us to wisdom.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이 우리를 지혜로 이끌어 줍니다. or the fear of the lord is the beginning of knowledge. 어, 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시작이라. So faith in god will lead us to knowledge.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를 지식으로 이끌어 주실 겁니다. Now we see the order there. 여기에 순서가 있습니다. If a person wants to understand for us i say well i won't believe until i understand. 음, 어떤 사람이 깨닫고자 하는데 어, 내가 깨닫게 전에는 믿지 않겠습니다라고 말하면 So that's the opposite. It's understanding seeking faith. 순서가 반대로 된 거죠. 이것은 이제 믿음을 구하면서 내가 어, 깨닫기를 원합니다라고 말하는데. <laughs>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항상 내가 믿음을 가지기 전에 무가 이해가 되어야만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이 돼요. 이러한 믿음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끌어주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이해에 어떤 능력에 어, 더 달려있게 만듭니다 근데 인간의 어떤 이해의 능력을 하나님께로 가서 닿게 만드는데 에 어떤 필터가 되게 만듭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해라는 것 자체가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니죠. 그런데 순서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Give him the trust he deserves. 음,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서 알고 있는 작은, 적은 지식을 가지고 시작을 해서, 하나님께서 받으시기 에 합당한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아주 적은 지식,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적은 믿음, 이것이 어, 지식이 없다는 것은 아니에요. Because we are born into a world that 우리는 우리 이전에 훨씬 전부터 지, 어, 존속되었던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A world with 이 세상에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A world with form. 이 세상에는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라나면서 이 세상을 둘러보면서 계속 집중해서 보게 되죠. 그러면 아, 이 세상이 우연히 이렇게 된게 아니구나 를 압니다. 이 세상은 완전한 chaos가 아닙니다. 이 세상은 삶의 형태가 있습 그냥 혼란만 있는 것이 아니구나. 삶에는 어떠한 형식이 존재하는구나. Food food 우리는 우리의 신체는 음식이 필요하죠. 그리고 우리 앞에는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존재합니다. 우리의 눈은 무언가를 볼수 있는 존재이고 우리 앞에는 볼수 있는 그런 목적체들이 존재합니다. 응. 우리의 몸 안에는 산소를 필요로 하는 그 폐가 존재하고 우리 앞에는 우리가 들이마실 수 있는 산소와 공기가 있습니다. 응. 그리고 우리에게는 귀가 있어서 들을 수 있는데 마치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소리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소리들에는 서로 서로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존재하신다라는 증거입니다. 이 모든 것에는 질서가 있다는 걸 보여주죠. So 질서는 혼란으로부터 올 수가 없습니다. So right away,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서 존재하신다라는 증거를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Well, this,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책임이 주어집니다. 하나님은 누구이신가? So right 그러니까 이 믿음이라는 것 자체가 꼭 이렇게 눈을 가리고 눈을 감아야만 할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Well, 헬렌 켈러가 직접 쓴 자서전이 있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흥미로운 간증을 해주는데요. 헬렌 켈러는 완전히 눈이 가려진 채로 눈이 멀었고 또 귀가 먼 채로 태어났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존재 자체에 대해서 먹먹한 상태에서 태어났습니다. 내가 누군지 내가 뭔지 하나도 알지 못하는 채로 태어났는데 그래도 나라는 사람이 의식이 있다라는 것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린 시절에는 자기 자신이 말하기를 나는 짐승 같았다라고 합니다. 아무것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Her, and and just, just like an 음, 누군가 와서 도와주려고 하면 막막그 동물들이 하듯이 할퀴고 물어뜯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기독교 여성이 와서 개입해준 덕분에 braille, 음, 와서 이제 이 헬렌 켈러가 이해할 수 있는 어떤 형식을 만들어 주고자 했는데 이것이 나중에 점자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so It 음, so 점 완전히 똑같은 점자가 시작된 것은 아니지만 이를 비롯해서 점자가 개발되게 되었습니다. But she had compassion on Helen and wanted to somehow be able to reach her and be 이 선생님은 헬렌 켈러에 대한 이 치근한 마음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다가가서 이렇게 같이 소통을 할수 있을까를 연구했습니다. And she spent a long time teach helen but helen would always attack her and she was always discouraged so i spent a very long time trying to find a way about this but because helen k e l l a l a s a t t c k e d her so i ended i n g s a t d so many times this woman wanted to give up 그래서 너무 많이 정말 포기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해요 it's just hopeless 가망이 없구나 Well, we see how normally when people are born with sight and hearing, and this is so we see a difference here. 보통은 사람이 볼수 있는 능력과 들을 수 있는 청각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이 경우는 굉장히 다른 경우입니다. 사람이 정말 깜깜한 상태에서 태어난다면요, 시각도 없고 청각도 없습니다. 혹은 이제 내가 만질 수도 없고 어떠한 감각으로도 소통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no knowledge 아무 지식이 없습니다. no contact with any outside world you wouldn't even know that an outside world existed. 외부 세상과 내가 접촉하고 소통할 수 있는 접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외부 세상이라는 게 있는지조차 모를 수 있어요. and no way to communicate or receive communication. 내가 소통을 할수 있거나 혹은 소통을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도 하나도 없습니다. but we see life is not like that. 근데 우리가 알기로는 삶은 이러치 않죠. we are born into a world where we're able to be aware of our environment. And as we grow up, we learn communication. And so we see how important communication is. And Helen Keller describes the very first time she realized that the, the motions that this woman was you know, drawing on her skin, that it actually it meant something. It was some kind of symbol. 헬렌 켈러가 이 순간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어, 이제 그 소, 선생님이 헬렌 켈러의 손바닥에 이렇게 막 무언가를 써줄때이 손가락의 움직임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구나라는 걸 처음 깨달은 순간에 대해서 말했어요. I I think it was water she would maybe touch her what put her hand in water and then write a symbol on her hand. Correct me if I'm wrong, but uh, I think that's what it was. And finally suddenly she made she made the connection. Ah, this symbol equals water. 그래서 아마도 그첫 번째 그 상징 문자가 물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만약에 아니라면 어 정확한 정보를 알려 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그날에 물을 이렇게 어 이제 주면서 그 손바닥에 어떤 상징을 계속 그려 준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상징이 물이랑 같은 거구나를 알게 됐어요. 어이 선생님이 지금 나랑 어떤 소통을 하고자 하는 거구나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깨달았던 그 순간이 마치 빛이 터져 나온 것 같았다라고 기록합니다. 내가 이 우주 속에 혼자가 아니구나라는 걸 갑자기 깨달은 거예요. 나라는 생각과 어, 소통하고자 하는 어떤 다른 생각이 존재하는구나. 내가 이 우주 속에 혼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깨달은 것은 이것은 천국과 지옥의 차이만큼 큰 것이었습니다. 그때 느꼈던 그 행복감을 다 설명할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헬렌 켈러는 지식에 대한 갈망이 솟구치기 시작했어요. 정말 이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라면 모든지 다 배우고 싶다라는 준비가 되었습니다. Because through knowledge, it wasn't just the information, but it was communication. She was not alone. 왜냐면 지식이라는 것 자체가 그냥 정보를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얻을 수 있는 소통의 기술이었으니까요. 나는 혼자가 아니구나를 알려준 것이었습니다. So we see two things. 여기 두 가지가 있습니다. Knowledge is information. 이 지식이라는 것은 정보이기도 하고요. But knowledge is also relational it's a language that connects us with other people. 음. 어, 그러니까 what well, we understand through what god has made that god's creation is god's language so to speak communicating to us you're not alone. 음. 우리가 이것을 볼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식 혹은 소통의 어떤 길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그러니까 너희는 혼자가 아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거예요. Other than being born 사실 헬렌 켈러는 시각과 청각이 없었던 것 빼고는 사실 우리 다른 사람들과 그렇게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She was born with a normal human mind. 똑같은 인간의 생각을 지니고 태어났어요. And once she was able to understand what language was, she suddenly had this burst of curiosity. I want to learn as much as I can. 그래서 어떤 언어라는 것이 존재한다는 것을 처음 알았을 때, 이제 헬렌 켈러는 너무나 호기심이 충만해졌습니다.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다 배우고 싶다. Wasn't just it was 왜냐하면 지식이라는 것은 정보일 뿐 아니라 친밀함이 되는 것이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주시는 것은 이겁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식을 주시는 것은 믿음을 가지라고 하시는 것은 그냥 맹목적으로 눈을 감고 그냥 딱 믿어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지식을 가지고 나와의 친밀함 가운데로 나오라 라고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알아야 하고 배워야 할 사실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겁니다. 넌 혼자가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이에요. Faith, 그런데 우리가 이 믿음에서 지식을 제거해 버리면 then faith just becomes something irrational. 믿음은 비이성적인 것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믿음에 있어서 우리가 아무 이성이 없어지는 거예 그러니까 그냥 믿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과 지식 혹은 믿음과 이성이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Now we read in Proverbs 3, verse 5. 우리가 잠원 3장 5절 말씀을 보면 마음을 다하여 여와를 그리 명처를 의지하지 말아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과 명처, 우리의 이해에 대해서 말씀을 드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신뢰할 것이지 내, 믿음, 아, 내 이해, 나의 지식에 의지하지 않을 것입니다. But on the other hand, w h e 여호와를 신뢰하라고 말씀하셨을 때는 well, 하나님께는요 아무런 내용이 없는 그런 존재가 아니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면 어떻게 신뢰하겠습니까? 신뢰하겠습니까? So Of um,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기 전에 하나님에 대한 내용, 하나님의 지식을 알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지식이라는 것은 믿음이 결여된 것이 아니고요, 믿음에는 지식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음, 믿음은 믿음 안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어떠한 지식 안에 들어 있는 것입니다. 음, 하나님의 피조물을 보면서 우리가 알수 있는 일반적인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수 있는 일반적인 지식이 있고요. 음. 그런데 그 자연적인 계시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서부터 시작할 수는 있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신이 존재하신다라는 것 자체를 알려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다이 증거가 존재합니다 로마서 1장에서 사도 바울도 말씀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겐 변명할 것이 없다 모든 사람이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피조 세계가 주는 자연적인 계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Not just 밖에 보이는 피조 세계뿐 아닙니다. 우리 인간 안에 있는 우리 내면 세계를 볼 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피, 어, 형상대로 창조하셨죠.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이라고 해도, 자기 자신을 들여다볼 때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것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이 다른 피조 세계와는 다릅니다. We are sentient beings. Now, animals have a type of sentience, but human sentience is different. Animals are sensory beings. We are too, but humans are rational. 동물들에게는 감각이 있지만 우리에게는 감각도 있고 이성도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소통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도덕적인 존재죠. We have a conscience. 우리에게는 의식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옳고 그름에 대한 직관적인 그 지식의 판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 잘못된 것을 했을 때 즉시 어, 이건 아니다라는 걸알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는 어, 무엇은 괜찮고 무엇은 가능하고 우리가 하면 안 되는 것은 무엇이고를 차이점을 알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근데 동물은 몰라요. 물론 동물들도 훈련을 해주면 어떤 행동을 하게끔 유도할 수는 있습니다. When I was 어, 이제 제가 자라날 때 집에 이제 개가 있었는데요 어, 젊은 셰퍼드가 있었습니다 Shepherd, 음, 그 젊은 셰퍼드가 아주 아기였을 때 어, 어린 강아지였을 때 이제 그 훈련소에 보냈습니다 어, 굉장히 똑똑했어요 발꿈치를 들거나 뭐 구르거나 앉거나 그런 개, 가, 개들이 할수 있는 재주를 할수 있도록 가르쳐줬습니다 좋습니다. So he he was a good dog. 굉장히 좋은 개였어요. We say good not in the sense that he had a moral nature, but he was he was conditioned to obedience. 그런데 우리가 개한테 좋다라고 할 때는 개의 성품이 도덕적이더라고 말하는 건 아니죠. 그냥 개가 우리가 가르쳐준 그대로 할수 있도록 잘 해냈다라는 뜻입니다. So animals can be conditioned to change their behavior through reward and punishment. 동물은 상과 벌을 주므로써 자기 행동을 이렇게 어, 주어진. Well, so can humans. And so that's part of, even as Christians, part of our discipleship is we want to be conditioned through God's Word to just do naturally what is right. Mm. 우리 기독교인으로서도 우리가 훈련을 받을 때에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무엇이 옳은지에 대해서 우리의 행동을 그렇게 일치시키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게 다라면 그냥 자연적으로 훈련이 되는 것 그거 말고는 없다면 여러분의 의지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여러분의 명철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and these things give glory to God when we willingly and with understanding do what God 네, 이러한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것인데 우리가 기꺼이 우리의 명처를 순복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So my dog, if he did something bad, he wouldn't feel guilty about it unless he got caught. 어, 제 개는 뭔가 잘못된 일을 했을 때그막 양심이 찔리는 그런 막 정죄감을 받지 않습니다. 혹시 개가 들키지 않는다면요. And I never caught him staring in the mirror saying, "Why am I the way I am?" 개가 막 거울을 바라보면서 Just, animals don't do that. Human beings can. Sometimes we don't reflect enough, but we shouldn't obsess either. But the fact is that we can reflect, we can have a conscience, we can make moral choices willingly and rationally. 어 사실은 이겁니다. 우리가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기꺼이 나를 돌아보고 나의 행동을 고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So 성경에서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할때 kind of like an 자동적으로 그냥 그렇게 길들여졌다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게 어떻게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겠습니까? 그냥 동물이 주어진 대로 계속 반복하는 것과 똑같잖아요. Yeah, Are over. 우리가 운전을 배, 배울 때도 그렇습니다. 운전을 처음에 이렇게 잘 배워 놓으면 나중에는 옆 사람이랑 대화하면서도 그냥 자동적으로 운전을할 수가 있습니다. Well, as we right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올은 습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But on the other hand, we 그런데 우리가 또한 한편으로는 제자도에 대해서 볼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는 것이 되면 안 되겠습니다. 시편 47편은 말씀하시기를 너희의 명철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셨습니다. Mind and strength. 예수님께서도 가장 큰 개명은 이것이니 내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너희의 생각을 다하여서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하셨습니다. With your intense desire. 응. 여러분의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은 그냥 나의 감정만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의도적으로 열망하여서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영혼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러니까 나의 의도와 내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Mind, 내가 생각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것이 나의 이해와 명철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Strength, 내 힘을 다하여서, 그러니까 내 존재 자체의 모든 걸다 드려서 하나님을 사랑하겠다는 겁니다. So 이게 우리의 전 인격입니다. So it's never just automatic. There can be disciplines we learn so that things become easier, but always we should be intentional and have our hearts engaged and our understanding awake. 음, 그러니까 이게 자동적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훈련을 통해서 조금 더 쉽게 이런 것을 할수 있도록 훈련할 수는 있겠지만 항상 우리의 의지, 우리가 의도를 들여서 이것을 할수 있도록 깨어 있어야겠습니다. So God's will has order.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는 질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목적이 다 이해가 되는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그것이 영광이 되는 것이고, 나중에 하나님께서는 알려주십니다. <목소리>